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그 여자는 이제 내버려두고 나한테만 집중하라며 그 여자 버리고 나한테 오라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애원하는 옥을태. 옥가살이 단가살을 좋아하는 걸까 싶을 정도로 아주 애틋했는데요. 하지만 불가살 십이 회에서는 옥을태의 가슴에 검은 구멍을 만든 게 천년 전 단활 불가살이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통해 옥을태가 민상운을 죽이려는 진짜 이유를 알 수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아주 자세히 톱파볼게요. 또한 천년 전 단활 불가살과 상운 불가살 사이에 있었던 애정과 증오, 복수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풀어져 두 사람의 관계를 유추해 볼 수 있었는데요. 혜석은 민상운의 기억이 돌아오는 것을 아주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운은 기억이 일부 돌아오자마자 단활의 가슴에 가위를 내리찍었는데요. 이 부분도 뒤에서 자세히 톱파볼게요. 먼저 옥을태 이야기부터 시작하죠. 역시나 천년 전 사람이었던 옥을태는 불가살의 힘을 동경했고 쓰러져 있던 단활 불가살에게 당신 같은 존재가 되고 싶으니 방법을 알려달라 말합니다. 그리고 단활은 옥을태의 가슴에 검은 구멍을 만들고 무언가 메추리알 같은 거를 빼내는데요. 옥을태의 검은 구멍을 만든 건 민상운이 아니라 자기 의지로 불가살의 삶을 버리고 사람이 되고자 했던 단활이었습니다. 역시 옥을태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 거짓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였어요. 단활이 옥을태의 가슴에서 빼낸 건 아마도 옥을태의 혼이겠죠. 그렇게 단활은 스스로 인간이 되길 선택했고 대신 옥을태를 불가살로 만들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어요. 옥을태는 민상운이 천년 전 자신에게 검은 구멍의 저주를 내렸기 때문에 민상운을 죽이고 혼을 깨서 검은 구멍의 저주를 풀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옥을태의 몸에 검은 구멍을 만든 건 단활이었죠. 그렇다면 옥을태는 왜 민상운을 죽이려 한 걸까요? 그 이유는 민상운을 죽여야만 옥을태가 완전한 불가살이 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단활은 숲속에 쓰러져 있는 옥가살에게 안 죽는다던 불가살이 시체처럼 누워있네 라고 했습니다. 이에 옥을태는 반쪽짜리 불가살이라 그래 라고 답했는데요. 불가살은 원래부터 둘이 하나라 그 생명이 서로 연결되어 있죠. 하지만 옥가살과 단가살이 고통을 함께 나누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두 불가살은 서로에게 남아있는 생명이 되어 서로를 보완해주는 느낌인데요. 둘이 하나인데 나 혼자라 반쪽짜리 불가살이라고 표현했을 것 같진 않더라고요. 옥가살이 반쪽짜리인 건 민상운 때문입니다. 천년 전 단활 불가살은 옥을태의 가슴에 검은 구멍을 내면서 혼을 흡수했습니다. 그리고 단활 안에 들어간 옥을태의 혼은 육백 년 전 상운에게 흡수되었죠. 이렇게 옥을태의 혼은 육백 년 동안 상운 안에 남아있는 건데요. 원래 불가살은 혼이 없잖아요.
완벽한 불가살이 되려면 혼이 없어야 하는데 옥을태의 혼은 아직도 민상운 안에 남아있기 때문에 반쪽짜리 불가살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완벽하고 온전한 불가살이 되기 위해서 곧 죽을 위기에 놓여 있을 때도 단활에게 민상운을 죽여달라고 애원하며 민상운이 갖고 있는 혼을 깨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원래 자기 혼이니까 자기 힘으로 깰 수가 없었고 그래서 단활을 이용해 상운 안에 있는 자신의 혼을 깨기 위해 육백 년 전에 일부러 단활을 다시 불가살로 만드는 큰 그림을 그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옥을태는 천년 전 불가살이 된 이후 사백 년간 단활이 환생할 때마다 죽이고 자신의 혼을 깨려고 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때마다 상운 불가살이 나타나 단활을 구해주는 바람에 자신의 힘으로 혼을 깨지 못했고 상운 불가살 때문에 인간 단활을 죽이는 건 어렵다고 판단해 아예 단활을 이용하기로 계획을 전면 수정한 것 같아요. 한편 옥을태는 단활에게 빌어먹을 짝사랑, 넌더리 나지도 않아 라고 말했는데요. 일단 옥을태의 말은 정반대로 생각하면 그게 정답이다 라는 걸 우린 경험을 통해 알게 됐잖아요. 그렇다는 건 천년 전 단활과 상운이 둘 다 불가살일 때 누구 한 쪽이 짝사랑하는 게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다고 보는 게 맞는 거겠죠. 하지만 상운의 기억 속에서 상운 불가살은 천년 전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단활 불가살을 칼로 찔렀고 단활은 손등으로 칼을 막았습니다. 단활의 손등에 상처를 낸 사람은 상운이 맞긴 한 것 같아요. 하지만 불가살을 죽일 수 없는 걸 잘 아는 상운 불가살이 단활 불가살을 죽이기 위해 칼로 찌른 건 아닐 거예요. 단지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단활을 막기 위해 단활의 힘을 약하게 만들려고 칼로 찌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활 불가살은 상운 불가살의 의도를 오해했고 숲속에 혼자 앉아 다친 상처가 나아지길 기다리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때마침 옥을태가 나타나서 당신 같은 존재를 기다렸다. 나도 당신 같은 존재가 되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되냐. 이런 거죠. 그래서 상운이 자신을 죽이려 했다고 오해한 단활이 옥을태의 혼을 빼앗아 자기 혼자 사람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천년 전 이 모든 걸 꾸민 사람은 옥을태였을 것 같아요. 옥을태는 자신의 동생을 죽인 후 불가살이 동생을 죽였다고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전생의 권호열은 불가살을 찾기 위해 산속으로 향했을 테고 그러던 중 상운 불가살이 위험에 처하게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열받은 단활 불가살이 핑 돌아서 상운 불가살을 공격하러 온 사람은 물론 마을 사람들까지 모두 공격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마을에 불을 지른 건 단활 불가살이 아니라 옥을태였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 마을 사람들은 불가살이라는 기물을 더 잡고 싶어 할 테고 불가살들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공격하기 위해 불을 질렀다 생각해서 더 심하게 날뛰게 될 테니까요. 한편 옥을태가 보낸 사람에게 피습을 당한 민상운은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을 칼로 찔렀습니다. 민상운은 세탁공장 앞에 나타난 기물에게도 자기도 모르게 공격을 했었는데요. 상운은 전생의 기억도 없고 불가살의 힘도 갖고 있지 않지만 위험한 순간이 되었을 때 뭔가 생각지도 못한 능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화장실에서 거울을 본 상운은 상현의 상처와 똑같은 위치에 생긴 상처를 만졌는데요. 이때 전생의 기억이 떠오른 상운. 그리곤 단활을 보자마자 정체가 뭐냐고 의심하며 가위로 찔렀습니다. 욕실에서 키스신 나오고 끝날 줄 알았는데 공격신이 나오며 끝이 나서 박수를 쳤는데요. 더는 김하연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기억하는 것만 믿겠다더니 기억이 떠오르니 바로 단활의 가슴에 가위를 꽂아버리는 상운. 혜석은 상운의 전생을 보고 있는 시호에게 또 한 번 나타나 전생을 보면 모두가 죽는다고 막아섰습니다. 혜석은 도대체 뭐가 두려워서 상운의 기억이 돌아오지 않도록 막고 있는 걸까요? 사실 천년 전의 일을 기억 못하는 건 단활도 마찬가지잖아요. 또한 혜석은 그 둘이 만나면 안 됐다. 그 일이 다시 시작될 거다라고 중얼거렸는데요. 옥을태의 이간질로 생긴 상운과 단활 두 사람의 오해 때문에 단활과 상운 두 사람 모두의 기억이 돌아오면 서로가 죽이려는 싸움이 일어날 수 있다고 말하는 것 같죠. 특히 혜석은 민상운보다는 단활의 편에 서 있으니까 상운이 기억을 되찾고 단활에게 위협을 가할 것을 자신도 모르게 걱정해 그런 예언을 한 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혜석이 단활에게 불가살을 민상운한테 줘버리고 죽지 말라고 하는 장면, 혜석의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되잖아요. 오래전부터 혜석에게 단활은 아버지였고 삼촌이었는데 늙지 않는 단활 곁에 있으면서 이제는 단활보다 나이가 더 들어 아들이다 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다는 말이 오랜 세월 옆에서 단활을 지켜봐왔을 혜석의 마음이 이해됐습니다. 하지만 혜석의 걱정과는 달리 이미 단활은 천년 전의 상운은 죽이고 싶었지만 지금의 민상운은 살리고 싶다고 자신의 마음을 옥을태 앞에서 표현했고, 민상운 또한 기억이 없긴 하지만 단활의 목숨이 자기 목숨보다 중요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물론 기억이 떠오르자마자 단활의 가슴을 가위로 내리찍었지만 단편적인 기억이 떠올랐기 때문일 거고, 오히려 두 사람의 기억이 다 떠오르면 옥을태 때문에 생긴 오해를 잘 풀고 드라마의 기획 의도처럼 증오와 복수를 뛰어넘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